오늘 레이드 한번 와봤습니다. 예. 2800. 저는 이제 티켓을 어제 이미 써보러 갖고. 오, 새로운 패턴. 보스전 할 때랑 좀 다른 패턴. 회오리 2800 기믹스. 무적이네. 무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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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. 아, 맞다. 이거 있었지. 예, 무적이 있어서 어려웠던 네임드였어, 얘가. 어렵다기보다 좀 많이 시간이 걸렸던. 그래서 쌈별을 했다 이 말이지. 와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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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. 플라로차 하면 항상 그 생각이 나지 않아? 야, 그럼 저 사람은 저기 있잖아, 저거. 쟤 갖고 있는 거. 얘는 저걸로 28,000을 찍었던 손이네. 지나간다! 잘못하면 간다. 보스. 5개. 아야야! 애들이 여기로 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려줘. 부활은 어떻게 한다? 꾹 누르면 됩니다. 꾹. 어? 하나 덜 했어? 아, 저쪽이 아니었구나. 감사, 감사! 이걸 살려주시네? 자기 극딜할 타이밍을 버리고 나를 살렸다. 나! 보이지가 않아. 보이지 않니? 눌러줘. 너 혼자 안 돼. 얘 부활할 줄 모르나 보다. 꾹 눌러줘야 되는데. 야, 앞에 붙으면 되는 거네. 이게 바닥이 잘 안 보여갖고. 혼자 깰 수 있냐? 1분 40초 동안 혹시 깰 수 있네. 오, 다막슈링. 맨날 밥앤 콘 하다가 이 하니까 또 어렵네요. 어, 뭐야? 못 깼는데?
이봐, 미랄이 떨어졌잖아.
야, 이거 어렵다. 뽑기 하다 갑자기 와가지고 한번 해줬. 이렇게 어렵습니다. 빡게 할게요! <laughs> 저도 처음이라.
아, 어렵네. 어렵네요. 맨날 바벤 뭐지? 콘 하다가 바닥이 안 보여. 와, 나만 없어. <laughs> 야, 맞다! 업적이다, 이러면. 똑같은 거 4개였나? 4개 갖고 가는 거였나? 무지개색 4개인데, 이번 무지개색은 안 나올 거고. 극디를. 이거였거든? 이것 때문에 그냥 앞에 붙는 게 제일 좋네. 누가 안 한다요. 하 my god. 한번 튕겼다요. 아니네, 이 녀석 담배 피고 왔네, 이걸. 오자마자 떨어져 버리게! 확실히 이번 판은 얘가 좋은 것 같긴 하다. 궁을 여기다 쓰는 것도 괜찮네요. 1타 2피가 가능하다. 극딜! 회오리! 미친 회오리 때문에 반피 날아가 버렸고. 하막 슈링. 그러네. 이 녀석은, 야, 이걸 맞네? 가까이 붙기도 좀 그런 게 밑에 바닥이 까지는 게 있어가지고. 자, 저거에 걸리면, 어야야야야야야. 3pick을 할 생각이 없었어, 보니까. 우와! 도돈, 도돈. 아파요, 저거. 두 번을 쏜다. 또 3pick 또 죽어.
뭐 하는 거냐고. 살리나? 살릴 수 있구나 계속. 바로 죽음. 아! 궁 썼는데! 뭐야, 또 무적이야? 우와. 와! 아, 마지막 패턴이 있구나. 무적 패턴이구나. 아, 딜을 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, 이거. 와, 안 돼! 야, 이번 판 보스 장난 아니다. 아우! 마지막에 맞고 죽었어. <laughs> 오! 미쳤다, 이거 게임. 오케이, 오케이. 잘 만들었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봤어. 재밌네. 막패 때 무적이길래, 딜 너무 진짜, 야, 그거다. 이런, 씨. 이거 루아 닮아가는데? 마지막 1패, 마지막 1피 1 남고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, 지금? 발악 페이지, 무적 페이지, 피 1 남고 이걸 만들어내. 이번엔 틀릴 것이요. 다 했기 때문에. 잡았지, 끝났지. 뭐, 피가 맞았냐, 이렇게. 그냥 알고도 이제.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으면, 이틀 만에 끝까지 다 봤으면 잘한 거지. 빡 집중합니다. 빡 집중. 야, 딜하려고 하지 마, 이거. 마우스가 안 보이는 거 응? 짱나는 녀석. Oh my god! 여기서 궁을 써서 두 개를 날려버리면서 인코스를 돌아야 된다. 인코스, 인코스.
610씩 피해 주시면서 한 번 더. 좋아, 패턴. 첫날이 어려운 거요. 첫날이 아닌 게 아니고 이제 처음 만났을 때가 어려운겨. 그 다음부터는 뭐 첫날이든 아니든 다 할 수 있어. 이때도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센스가 있다면 딜. 야야야, 아 뭐하는데?
해물면은 해장국 면이고 국물 있는 면 요리는.
아니 씨. 아니 잘못 눌러가지고 뭐 유튜브 눌렀어. 아니 마우스가 밖으로 나가면서 돌진 돌진. 요때가 좀 더 피가 많은 것 같아. 어메. 극딜 넣었다. 어딨니 한 명? 살려줄게! 부활하는 것도 업적인가 있어. 야, 힐러가 이제 좀 필요할 수도 있겠는데? 와, 미쳤네! 튕기는 거 미쳤네. 회오리도 약간 변수가 되고 바로 풀어줬고 살렸다. 3픽이 나랑 그거지. 보스전이 이제 그거거든. 곧 그거거든. 무적이거든. 막패 피 1 남고 개 짱나는 궁 썼어. 일부러 죽을 것 같아서 피해야 돼. 우짜뜨 멀리 가라 이 말이야. 야, 이걸 내가 막타! 그러나 나는 어쨌든 보상을 못 받는다. 와. 아, 까비. 보라색, 그래. 여기에도 보라색 나오면 우와! 개부러. 봐봐, 얘는 그거 초코 그건데도. New record! 와, 그렇지. 피해량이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 아, 레디 눌렀어? 전 여기까지. 아, 얘가 보스란 소리구나. 오케이, 보스 한번 맛봤습니다.